오리지널 웹 콘텐츠는 생쇼티비가 짱! 구독! 짱! 좋아요! 짱! 재미가 짱! 완전 짱! 넘버원 오리지널 웹 콘텐츠 짱! 생쇼티비.
이거 진짜 굉장히 큰 문제예요. 제목부터 아빠의 외도입니다.
어?
아빠의 외도. 자, 이십 대 대학생입니다. 얼마 전 아빠가 어떤 아줌마랑 모텔 들어가시는 걸 봤어요.
음흠.
전 그날 약속도 다 취소하고 바로 집에 들어왔고 아빠는 한참 지나서 들어오긴 들어오셨어요. 그 아줌마는 누군지 아빠는 어디 있다 온 건지 물어보고 싶었고 제발 제가 잘못 본 거였으면 하고 오히려 왜 그 상황을 목격한 건지 제 자신한테 화가 나고 우리에게 말을 걸고 엄마한테 웃는 모습이 너무 역겨워요. 엄마한테 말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직접 아빠한테 말을 해야 하는지. 요즘 자식들이 다 크면 부모님이 각자 애인을 두고 있다는 얘기를 듣긴 들었는데 저희 부모님은 절대 그러실 것 같지 않았는데 아직도 믿어지지 않습니다. 저도 이렇게 충격적인데 엄마가 아시게 되면 엄마는 얼마나 더 충격받으실까요? 저 어떻게 하죠?
일단 그래서 좀 벌써 아빠에 대한 증오가 약간씩은 꿈틀꿈틀하는 게 느껴지네요.
어, 텍스트로만 봐도 굉장히 화가 나 보여요.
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결혼을 못하게 돼요. 이러면 이런 상황을 봤기 때문에 내가 결혼한 남편이 또 이러지 않을까.
아, 맞아, 맞아. 불신. 맞아.
근데 이게 아빠가 그 일적으로 있잖아요.
좀 어렵다 이거 되게.
그 모텔을 뭐 계약을 하려는다든지, 어, 그, 그 모텔 주인이랑, 예, 얼마에 파실 거예요? 이것 때문에 까, 그럴 일적인 건 아닌가?
숙박업 종사자일 수도 있고.
아, 그런 경우는 거의 아닐 것 같고.
근데 그런 건 있을 거예요. 어떤 여자의 직감.
그쵸, 촉이 있어, 촉.
딸이라도 어, 이건 그냥 일로 가, 갖는 것일까?
어.
아, 아니네. 우리 아빠 애인이네. 이런 촉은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은.
뭔가 팔짱 끼고 들어가거나 뭐 있었겠죠.
음.
이래, 만약 이랬을 때 지연, 이런 뭐 비유해서 그렇지만은 지연 씨가 실제로 아빠의 그런 걸 목격했다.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저는 아빠랑 얘기를 할 것 같아요.
어, 그럼 내가 아빠에 얘기해봐요.
아빠, 어제 어디 있었어?
응.
어젯밤에?
어제 아빠 이랬지.
이랬다고?
응.
나 사실 어제 아빠가 모텔에 어떤 아줌마랑 들어가는 거 봤는데 그 아줌마 누구야?
조금 지금 몇 시고?
아니, 아빠 일로 와봐.
아니, 응?
누구냐고, 그 여자.
아, 그 제가 내일 얘기하자. 아빠가 피곤한.
누구냐고!
아니, 형님 딸이에요? 어, 잘 컸네. <laughs>
예쁘죠?
어, 딸이 이러면 더 무서울 것 같아, 진짜. 음.
딸한테는 아빠들이 웬만하면 잘못을 들키고 싶어 하지 않잖아요. 어.
어떡하시겠어요, 형님은? 지금 솔직하게 얘기하세요. 네. <laughs> 아빠로서.
진짜 실제 주인공 같다, 진짜.
<laughs> 그러니까 약간 빙의 되셨잖아요, 지금.
<laughs> 당황하셨어.
대충은 발뺌 해보다가 어, 얘가 진짜 다 알고 있어. 모텔 상호까지 뭐 알고 있다. 그러면은 실토해야죠.
미안하다, 사실 아빠가 뭐 잠시 정신이 돌았나 본데 엄마한테 얘기하지 말자. 아빠 다시는 안 그럴게.
아, 그렇게 만약 형님이 진짜 그렇게 되면
근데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하면 저는 엄마한테 얘기 안 할 것 같아요.
그렇죠.
음, 가정의 어떤 평화를 위해서.
예, 평화를 위해서 그냥 아빠랑 둘만의 비밀로 그냥 묻어두는 게 평생으로 봤을 때는 나을 것 같아요, 차라리.
어, 나도 약간 좀 그런 쪽인데, 어, 우리 아빠의 어, 어떤 인생에서 청춘에서 너무 힘들게 일하는 모습, 우리 아빠 우는 모습 막 이런 것도 보니까 또 충분히 뭐 어느 정도 이제 나이도 있으시고 뭐 조론도 하는데, 그러면 또 아빠의 또 어떤 그런 인생도 좀 존중이라면 존중해드리고, 그 다만 그게 분명히 좋은 행동은 아니지만 아빠가 얘기를 해서 나는 모른 척 할 테니까 아빠 이런 게 꼭 다른 사람이나 나니까 망정이지, 만약에 동네 사람이나 엄마 알면 이거 이모들 보면 어떡할라 그래, 예를 들어서. 음, 왜? 우리 아빠니까. 음, 마지막엔 그렇게 될 것 같아요, 나라면.
실제 그 아내의 입장에서도 남편의 외도를 본인이 봤단 말이에요. 당신 누구라고 들어갔는데 끝까지 발뺌 해주길 바라거든, 아내들은. 미안해, 사실 내가 이랬어. 이 실토하면 안 돼요, 그냥.
맞아.
끝까지 거짓말 해주길 바라는 게 이 여자의 심정이거든.
맞아. 그 만약에 확인을 듣고 싶다가도 막상 들으면 더 화나고 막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모르는 게 약이다.
그렇죠.
어, 모르는 게 나아요, 차라리. 뭐든지.
실제 이런 일이 있었어요. 그 모 대학 교수라는 분이 음, 불륜 현장을 잡혔어. 그것도 실제 모텔방에서 어 하고 있는 도중인지 끝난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둘이 있는 현장을 그냥 잡혔어.
하고 있는 도중에.
그때 어떡할래? 만약에 들켰다.
아, 여보. <laughs>
안녕? 이럴 수는 없잖아.
아, 이런
여기 왔네. <laughs> 예를 들어, 와,
누구라도 이 상황에서 답을 못해. 어떡할 거야. 그때 그 당사자가, 남자가 어떻게 했냐면요. 아내 쪽으로 걸어가서 주먹으로 빡 때려서 아내를 기절시켰어요.
미친 거, 미친 거 아니야?
어, 기절시켜가지고 병원 응급실로 데리고 갔어. 가서 그래서 아내가 눈을 뜨자마자 여보, 당신 왜 그래? 몸이 많이 약해졌나 보다.
어머.
이럴 때 아내가 뭐라, 미친놈 아니야? 이래, 이럴 줄 알았죠. 아니에요. 아무 말 안 해. 그리고 세월이 한 이십 년 넘게 흐르고 애들 다 시집 장가하고 난 뒤에 오늘 그 얘기를 했대요. 그때 당신이 그렇게 해줘서 우리 가정이 이렇게 온전하게 지금까지 올 수
어?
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, 이 사이코 드라마에 말도 됐어요.
있었다. 아니요. 그게요. 그게 여자 입장에서는 거짓말을 해주길 바란다고요.
난 뭐라고? 이 다 가짜잖아, 지금.
아니 그냥
뭐예요, 이게?
때려서 기절을 왜 시켜?
난 뭔가 한참 들었네.
그러니까 잘못 때려서 기절 안 하고 아프기만 하면 욕먹어요. <laughs> 아내도 생각해 보는 거예요. 가정이 박살을 하니까 뭐가 득일지 실일지 생각을 해보는 거죠. 아직 더 살아봐요.
이거 외도하니까 그 궁금한 거 있는데 지금 그 간통죄 폐지됐잖아요. 그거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? 간통죄 폐지된 거?
뭐 잘 됐죠. <laughs> 아니,
어, 잘 된 거예요. 가정을 지킬 수 있으니까.
어, 난 근데 이게 본능인데 예를 들어서 막 무분별하게 우리가 조선시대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가정까지 버리고 이제 그렇게 되니까 문제인데 기본적인 윤리가 있고 뭐 그렇다면 간통죄 정도는 뭐 없어도 되지 않나?
많이 하세요.
많이 하세요?
예, 좋은 세상이니까.
그런 거 좋아하신대요?
아, 또 내만 쓰레기. <laughs>
아, 네.
뭐 일단은 이거는 <laughs> 일단 이거.
내만 쓰레기다. <laughs>
뭐 남이 뭐 왈가왈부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 뭐 이렇게 같이 얘기해 본 결과 저희라면 아빠랑 이렇게 얘기를 해서 엄마한테 말 안 하는, 이렇게 해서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쪽으로 할 것 같아요. 힘드시겠지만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 화이팅.